저희가 만든 압축 프로그램 시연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구현한 이제 프로그램은 이제 허프만 방식으로 압축하는 기능이랑 이제 LZ77 방식으로 압축하는 기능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중에 두 개 다 전부 다 잘 되긴 한데요. 허프만으로 압축하는 것만 일단은 시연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열어줍니다. 지금 이 파일을 한번 압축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크기가 백삼십만 바이트 정도 됩니다. 아, 네, 압축, 압축해야죠. 네. 확장자를 엠제이로 해주셔야지 나중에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이 포맷으로 압축하실 때, 네, 압축하면은 파일 크기를 보시면은 이십팔만 바이트, 이십, 네, 이십팔만 바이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원본 크기는 약 백이십만 바이트 정도였으니까 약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정도 압축이 되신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압축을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파일을 지우고 복호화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열어준 다음에 보면 이제 원본 크기랑 이제 압축했던 크기가 표시가 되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압축 해제할 때는 그냥 폴더명만 폴더, 폴더만 지정해 주시면은 원본 파일 이름으로 복호화가 되도록 구현했습니다. 하시면은 이제 이게 복호화가 된 모습이고요. 파일 크기는 이제 원본 그 압축하기 전이랑 이제 동일하고 비손실 압축 방식이기 때문에 허프만 압축이 이제 복호화도 잘 돼서 그림도 다시 잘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건 압축 프로그램 압축 제가 저희가 이제 압축을 구현했는데 이거를 한계를 좀 말씀해 드리자면은 일단은 압축이 그 웬만한 파일 압축이 다 잘 안 될 겁니다. 예, 저희 프로그램만 그런 게 아니라 그 반디집이나 뭐 알집 같은 유명한 알집 압축 프로그램, 프로그램들도 대부분 압축이 잘 안 됩니다. 파일들이. 왜 그러냐면은 예, binary가 이제 특정 binary가 많아야지 압축이 잘 되는데 Huffman이나 압축, Huffman 방식으로 압축을 한다고 하면은 파일 크기가 커질수록 이제 파일 크기가 커질수록 binary가 특정 binary만 많은 게 아니라 모든 binary들이 그냥 무작위하게 골고루 분포하는 양상을 띠게 돼서 파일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압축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저희, 제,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들, 다른 유명한 상용 프로그램들도 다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잘 압축이 잘 안 됩니다. 그나마 이제 그림 파일이 압축이 좀 잘 되는데요. 비트맵 같은 경우에는 같은 색상을 같은 바이트로 표현하기 때문에 네, 중복이, 한 바이트 중복이 많아지죠. 그래서 비트맵 같은 경우는 압축이 잘 되, 압축이 잘 되는데 사실 그림 파일 같은 경우, 경우도 이제 비트맵만 잘 압축이 되지 요즘에는 뭐 피엔지나 제이피지 같은 포맷, 포맷처럼 다 압축이 되어서 나오는 포맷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파일들은 압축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프로그램도 마찬가지고 다른 프로그램들도 거의 그럴 겁니다. 그래서 아마 압축이 되시는 모습을 확인하시려면은 비트맵 파일 정도만이 압축이 잘 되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build된 파일도 저희, 저희, 저희 GitHub에 올려놨기 때문에 네, 그 테스트 한번 해보실 수 있고 네, Java 십육으로 build해서 Java 십육을 설치하셔야 테스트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발표는 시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